그래서 트럼프 편 드는 것도 아니고, 예, 바이든 편만 드는 것도 안 돼요. 우리는 친미야, 친미. 누가 대통령이 돼도 좋다. 다만 바이든이 되면 더 좋다. 아, 그리고 인드라 강조했잖아요. 인드라 미국인이면 트럼프를 지지한다. 트럼프 형을 좋아하니까. 예. 근데 미국인에게만 좋을 뿐이지 트럼프가 한국인에게는 트럼프가 좋은 게 아무것도 없어. 여태까지 문전지 키운 거가 왜 뭐가 있어? 한 일이 없잖아, 트럼프가. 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트럼프가, 네? 판문점에서 반쪽 정은 만나고, 네? 문전지하고 만난 거 외에 뭐 한반도에 한 일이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 네. 인드라가 자꾸 이러니까 또 미사일 고체 연료 나왔죠? 저거 왜 나왔겠어요? 예. 바이든 쪽에서, 예? 미국 민주당 공약으로, 예, 대북 문제, 한반도 문제를 얘기하니까, 예, 선심 쓰듯이 여태까지 입도 뻥끗 안 하다가 이제서야 되는 거야. 만약에 바이든이 미국 민주당 차원에서 대북 정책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를 나오지 않았다면 트럼프가 이런 사거리 고체 연료 했겠냐 이거야. 안 했다 이거야. 응? 거기다 더 중요한 건 여태까지 트럼프가 하는 것은 미국 공화당 차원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이 트럼프 혼자서 하는 거야. 공화당과 따로 가는. 그러니까 트럼프가 없으면, 예, 트럼프가 대통령 마치면 공화당은 책임지지 않아도 돼요. 다 그건 트럼프가 하는 거고. 근데 이 바이든 쪽은 달라요. 뭐냐면 바이든의 영향력은 없는 대신에 미국 민주당 차원에서 하는 거예요. 바이든이 설사, 네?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중에 혹시 뭐 죽더라도 부통령이 되더라도 미국 민주당 공약 속에서 있기 때문에 계속 추진돼가요. 바이든이 있든 없든. 그런 차이가 있어요. 네? 지금 트럼프는 공화당하고 따로 놀아. 불안하지. 트럼프를 어떻게 믿을 수가 있어. 하려면 미국 공화당을 장악해가지고 미국 공화당과 같이 미국 공화당의 공약 차원에서 나와야 되는데 트럼프 개인 공약으로 나온다 이거야. 그 한 것도 없고 한반도에 대해서. 바이든이 대북 정책을 강력하게 주장하니까 그제서 마지못해서 나온 게 고체연료. 네? 사거리를 풀어줘야지, 사거리를. 네? 사거리를 왜 못 풀어? 중국 눈치 때문에 못 푸는 거 아니야. 어? 그렇게 반중할 거면, 어? 사거리를 풀어. 일본이 반대해? 아니지, 중국이 반대하는 거예요. 한국의 미사일은 사거리 제한은 중국이 반대하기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고체 연료 나오니까 바이든이 사거리도 풀겠다. 이 한마디 하면 끝나는 거야, 트럼프는. 네? 사거리 풉시다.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이해가 되셨죠? 트럼프만 지지하면 안 돼요. 친미가 우선이에요. 이 정신을 좀 아셔야 돼. 레이건 재단에서도 트럼프를 싫어하는군요. 그럴 수 있죠. 그렇게 될 수밖에 없고, 레이건이 대표적인 New Right 대통령이잖아요. 네. 네, 그렇고, 네. 하여튼 간에 트럼프가 점점 막다른 골목으로 치닫고 있다. 트럼프와 한국의 방위비 갈취, 바이든 공약 당길 듯. 보세요. 예, 이러니까 미사일, 저 고체 연료 해준 거야. 근데 이제 자니스 엑스 이건 이분은 이제 여성분인데 미국에 계세요. 미국 현지인이니까 트럼프 입장을 당연히 가지는 거. 인드라 인정. 이분이 휴스턴도 다녀왔어. 반중 친미야. 친트럼프고. 미국 교포들의 트럼프 지지하는 건 인드라 이해한다니까요. 그러나 78대 22로 가야 됩니다. 인드라가 강조했어요. 미국 유대인은 78대 22로 미국 민주당을 지지해요. 근데 22% 공화당도 지지해야 됩니다. 네. 그런 면에서 이분도 소중해요, 인드라는. 네. 다만 이제 이분은 여론과 달리 아직도 트럼프가 재선에서 당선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얘기들도 있다. 균형 감각을 잡아주면 좋은 건데, 인드라는 그 538 사이트나 여러 가지 사이트를 분석했을 때, 인드라 볼 때는 아직, 예, 현재 힐러리와의 그런 역전승 수준이 아니다. 많이 벌어졌다. 인드라만의 혼자 독단적인 생각이면 모르겠는데, 인드라가 맨 처음에 그렇게 얘기했을 때 아무도 안 믿었잖아요. 에이, 이게 또 트럼프. 또 인드라 실수하네. 지난번에 트럼프, 예, 힐러리가 이긴다 그랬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인드라 되게 조심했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보니까, 예, 이번엔 좀 힐러리 때와 좀 다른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했고, 여론이 바뀌고 있다 이거죠. 예. 4월달까지, 예, 4월달까지만 해도 인드라도 분명히 얘기했다. 트럼프가 재선에서 무난하게 당선될 것이다. 확률이 매우 높다. 당선률이. 근데 5월달부터 정서가 바뀌었단 말이에요. CFR이 변했어요. CFR이 5월달부터 반중으로 확 돌아서 버렸어요. 그때부터 확실히 바뀌었다. 네. 흑인 시위 전부터 바뀌었어요. 네. 인드라 기억하기는 5월달에 CFR에서 반중을 완전히 드러놓고 하는 그런 시기가 오면서부터 네, 바뀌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 바이든 당선돼도 미국이냐 중국이냐 선택의 순간 온다. 그렇죠. 지금 분위기는 누가 더 반중인가? 반중은 내가 적임자. 이런 싸움이야. 친중 반중의 싸움이 아니라, 예, 지금 트럼프와 바이든의 싸움은 누가 한쪽은 친중이고 한쪽은 반중이 아니라 내가 반중의 적임자다. 이런 싸움이에요. 예. 우리로서는 아주 그냥 좋은 그림이죠. 예. 그리고 미국이 이런 식으로, 예, 한 목소리를 낼 때가 굉장히 미국이, 예, 엄청난 힘을 발휘한다는 걸 아셔야 돼요. 외교 정책에서 한 목소리 내는 게 미국에서 굉장히, 예, 흔치 않은 일이다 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예, 이것은 국유본 CFR의 의중이 담긴 겁니다. 반중은 트럼프만의 몫이 아니고 바이든만의 몫이 아니고 CFR, 데록주의 의지, 강력한 의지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미국 중국 영사관 추가 폐쇄할 가능성 얼마든지 있다. 샌프란시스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그분이 트럼프 지지하는 분이 휴스턴에 직접 갔습니다. 예. 한국인으로서는 이분만이 유일하게 혼자서 취재했다고 합니다. 한국 기자들 분발해야겠어요. 예. 이런 거 가봐야죠. 한국 기자분들. 예. 미주 중앙일보 이런 거 안 갑니까? 예. 그냥 앉아가지고 유튜브에서 떠들면 다인가요? 예, 기자인데. 원래 고대 로마 시대에도 전쟁터에 나가기 전에 수염부터 깎지 않았었나요? 신경 안 씁니다. 해리스 대사가 수염 깎고 말자. 남들한테는 별 관심이 없어요. 자, 중국 공산당은 나치 독일과 닮아, 주방 안의 인류학자, 비슷한 연상하고는 중화민국에. 그 다음에 휴스턴 영사관이 폐쇄되는 것은 역사적 의의가, 예, 포용정책을 처음으로 펼칠 때, 여기서 포용정책이라는 게 뭐죠? 예. 캐논 정책이에요. 캐논 정책. 미국식 표현으로는 미국이 캐논이라는 외교가가 있는데 소련에게 펼쳤던 정책이 이 포용 정책이에요. 예. 그거를 포용 정책인데 김대중 때 뭐라고 했죠? 이거를 햇볕 정책으로 바꾼 사람이 김대중이지 원래 용어는 포용 정책이 맞아요. 김대중의 정책은 포용 정책이다. 그걸 한국식으로 햇볕 정책으로 바꾼 거다. 근데 햇볕이란 말이, 예, 반쪽정일로서는 자존심이 굉장히 상하죠. 자기 홀딱 벗겨먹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반쪽 정일은 내심 싫어했다. 이 표현은. 햇볕 정책이란 말 자체는. 예, 자기를 뭘로 하냐. 예.
그래가지고 그래서 인드라가 얘기하잖아. 평양에서 김대중하고 반쪽 정일이 회담한 내용이 CIA 귀로 들어갔는데 그 누설한 이가 비자금 등 모든 얘기한 떠든 애가, 예, 김대중 쪽 밑에 직원, 김대중이나 김대중 밑에 있는 애들이 아니라, 예, 반쪽 정일이 김대중하고 박지원 등을 자식들이 나를 뭘로 보고 해가지고 엿먹어봐라 하고 고자질했다. 반쪽 정일 CIA에게. 반쪽 정일도 임명받은 지도자니까 그런 썰을 인드라가 제기합니다. 그래서 비자금 그 출처는 반쪽 정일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어요. 그 CIA에게 고발해서 한국에서 이슈화된 겁니다. 그건 그렇게 보고 있고요. 햇볕 정책이란 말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예, 반쪽 정일이 기분 나쁘지. 이제 뭘 해도 안 되는구나. 미국에 보복했다고 나섰는데 더 두드려맞을 중국 상황. 그러니까 한마디로 청두 영사관은 너네가 휴스턴 영사관 폐쇄해? 그럼 우리도 청두 영사관 폐쇄할게 했는데 이게 쇼였다 이거죠. 예. 뭘 해도 안 되는 지금 상황이다. 아무도 지금 중국 공산당, 시진핑 정권, 파시 정권, 맹공 정권의 말에 믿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게 늘 강조하지만 이 반중도, 예, 트럼프만 주장했다면 이렇게 전 세계적인 공감대를 얻지 못해요. 근데 CFR이 나섰기 때문에, 국익원이 나섰기 때문에, 바이든도 반중이기 때문에 지금 세계 여론이 급변하고 있어요. 반중 여론으로. 트럼프만 주장하면 결코 세계 여론이 반중으로 안 가요. 이거를 트럼프 빠들이 아셔야 돼. 예. 바이든도 트럼프도 모두 반중하기 때문에 전 세계 여론이 지금 반중으로 바뀌어가고 있어요. 예. 서방 언론, 그걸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친미가 우선이다. 아파트 녹조, 광시장 한쪽에서는, 예, 홍수가 나가지고 녹조 현상이 생기고 바로 위에서는, 예, 광서성이면은 아래쪽인데, 예, 가뭄이 현실 상황이다. 한쪽에서는 홍수, 한쪽에서는 가뭄. 산사 때문에 균열이 목격되고 있다. 가뭄.
시안샤댐 시뮬레이션도 나오고 그랬죠. 이에 대해서 인드라가 지난번에 시안샤댐, 예, 전 세계인이 시안샤댐 붕괴를 갈망하는 이유, 이러한 동영상을 올린 다음에 갑자기 전 세계적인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시안샤댐이. 그전에도 시안샤댐에 대해서 얘기 나왔는데 지금처럼 시안샤댐 이슈 자체로 이렇게 크게 이슈가 되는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인드라가 전 세계인이 시안샤댐 붕괴를 갈망하는 이유, 이런 동영상 올린 다음부터 지금 엄청난 전 세계적인 이슈를 끌고 있어요. 그리고 중국 공산당 애들도 당황했고, 한국의 내에 있는 그 차이나 게이트, 나는 개인이요 애들이 지금 굉장히 당황하고 있어요. 네. 시안샤댐 방어에 다들 나서 문천지 방어를 지금 못하고 있어요. 시안샤댐 때문에. 네. 그래서 인드라는 이건 꽃놀이패다. 네. 지금 뭐 저 화교 같은 애들이 유튜브에서 시안샤댐 괴담론, 시안샤댐 안 무너진다, 뭐 이런 식으로 동영상 올리기도 하고 그래요. 네. 인드라 입장은 뭐냐? 네. 이건 꽃놀이패예요. 시안샤댐 무너져도 되고 안 무너져도 되고 중국인들을 시민들이, 예, 다치면 안 되지만, 이거는 인드라가 원칙 두 가지 원칙을 분명히 제시했죠. 시진핑은 어쨌든 간에 내년까지는 집권하는 게 허가가 된다. 허락받았다. 10년간 뭐 하는 거는 관례적으로 있어 왔으니까. 비록 헌법을 지가 고쳐가지고, 예, 장기 집권에 그거는 만들어 놨지만, 예, 내년까지는 어떻게든 버틴다. 뭔 짓을 해도. 근데 단 하나 예외가 있다면 뭐라고 했죠, 인드라가? 시안샤댐이 붕괴하면 그날로 끝이다. 그날로 끝나는 거예요. 시진핑 권력은 시안샤댐이 무너지면 그날로 끝나요. 근데 시안샤댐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예, 어쨌든 시진핑은 내년까지는 갑니다. 그 이후로도 갈 수도 있고, 그건 알 수가 없죠. 어쨌든 그런 게 첫 번째가 인드라가 말씀드린 거고, 두 번째는 오늘 얘기하는 게 시안샤댐은 꽃놀이패다. 이게 안 무너져도 돼요. 예, 왜냐하면 시안샤댐에 대해서 중국 공산당이 워낙 거짓말을 많이 했기 때문에 오늘날 중국 홍수에 대해서 워낙 거짓말을 많이 해놔가지고, 예, 전 세계 사람들이 모르는 게 아니에요. 이게 이 홍수에 대한 거짓말 때문에 전 세계인들이 더 분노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한 폐렴, 사회주의 폐렴 때도 중국 공산당이 거짓말을 많이 해가지고 많은 전 세계인이 다쳤잖아요. 거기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겼어, 전 세계 사람들이. 중국 공산당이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면, 거짓 선전을 안 했다면 오늘날 이 모양 이 꼴이겠냐 이거야. 아무리 뭐 빌 게이츠, 국유본이 조작을 했더라도, 예? 시진핑이 제대로 처신했다면, 조기 골든타임 때 제대로 조치를 했다면, 전 세계의 이 사회주의 페럼 이것이 광풍이 불지 않았을 거라는 것은 모든 사람들, 전 세계인들이 다들 인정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중국 홍수가 터졌단 말이에요. 여기서도 똑같은 것을 보니까 전 세계인들이 분노하는 거예요. 트라우마가 생기면서 그 트라우마를 자극하고 있어. 공군이, 중국인 시민들이 시진핑 정권에 대해서 분노하는 마음을 동병상련으로 철저하게 깨달아요. 만약에 사회주의 페럼이 없었다면 중국 홍수가 나더라도 오늘날 전 세계인들이 커다란 관심을 갖지 않았을 거예요. 네, 그냥 그 중국인의 문제이지. 이 정도였던 거예요. 근데 지금 전 세계인들이 중국 홍수에 대해서, 시안샤 댐에 대해서, 중국 공산당이 사회주의 페럼에 대해서 했듯이 똑같이 거짓말을 일삼고 있으니까, 네, 여기에 대해서 전 세계인들이 분노하고 있다. 그래서 전 세계인들이 중국 시민들을 결코, 네, 무시해서가 아니라 중국 시민들이 다치면 안 되지만, 네, 시진핑을 지도자로 준, 네, 중국 인민만 불쌍할 따름이라는 거죠. 네. 그 시안샤 댐이 무너지든 안 무너지든 꽃놀이패다. 안 무너지면 안 무너진 대로 언젠간 무너질 거거든요. 이거. 네, 힘들어 볼 때. 언젠간 무너져요. 안 무너질 때까지 이 이슈는 계속될 수밖에 없어요. 무너지면 무너진 대로 큰일 나는 거고, 네, 그러니까 꽃놀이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건 뭐 아까 댐의 결함. 이건 이제 50, 60년대 모택동 때 만든 건데, 산샤댐은, 모택동 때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세계 최대 수력 발전이지만, 이 기존에 만든 모택동 때 5, 60년대 만들었던 거와 달라요. 산샤댐은. 그 차이는 분명히 인정해야 됩니다. 다만 산샤댐이 조립식으로 만들어졌고 각 프로젝트별로 만들어진 거고, 그 다음에 관시 때문에 중국의, 예, 이 박정희 같은 지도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애들이 많이 처먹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 아까 말했던 인테리어 설계처럼, 예, 관시하려니까 기름칠이 필요하니까 그 자재 빼갔을 거다 이거야. 좋은, 예, 설계도에는 좋은 자재와 설계가 돼 있을 수 한다 치더라도 설계 자체가 문제일 수도 있지만, 예, 설계가 잘 돼 있다는 가정 속에서도 실제 시공이나 이런 거 할 때 굉장한 비리가 있을 수밖에 없다. 구조적인 비리가. 예, 그것이 입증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언젠가 무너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황하가 달리 황하냐 이거야. 자연재해. 그러니까 이런 여태까지는 인간재해고 인위적인 재해, 인재고, 자연재해 관점에서 보면 수백 년마다 황하의 물주기가 바뀔 정도로, 예, 중국 기후사를 보면 수백 년이나 뭐 몇 년 주기적으로 엄청난 홍수가 발생해요. 올해가 그런 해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네? 그럼 지형 자체가 바뀐다, 이거 지형 자체가. 홍수가 나면 물주기가 바뀐다는 건 홍수가 난다는 거예요. 대홍수란 말이에요, 대홍수. 이거는 그냥 자연재해다. 네. 근데 자연재해 인재가 겹치면서 엄청난 것이 되는데 그게 시안사댐이 상징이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시안사댐이 무너지면 우리가 이창시 다음에 문제가 됐던 우한시, 네. 24시간 이내에 다 도착해서 다 잠긴대요. 네. 우한시까지 24시간 이내, 난징까지 그냥 한 번에 쫙 간대요. 네. 이틀이면 다 끝난다 이거죠. 시안사댐에서 터지면 순식간이다 이거예요. 피난 갈 틈도 없어. 근데 이제 중국 공산당은 아무 문제 없다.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게 시안사댐 붕괴 시뮬레이션. 시속 100km 쓰나미다. 중국 최악의 홍수 시안샤댐 붕괴 우려. 에포크 타임즈에서 컨센서스 살살 약 올리고 있죠. 중국 공산당은 아무 문제가 없다. 그리고 홍수 잠긴 중국의 풍경을 보고 아름답다 이렇게 얘기하죠. 중국 홍수가 나서 중국 인민 시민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근데 홍수난 풍경을 보고 아름답다는 이런 소리 하고 있다. 지금 중국의 관영 언론에서 문천치, 시진핑 똑같죠. 이게 맹꽁이들이다. 한국에서도 홍수 나면 아름다운 호수다 뭐 이렇게 할 거예요. 세계적 석학이 15년 전에 예언한 중국 문명의 붕괴. 제러드 다이아몬드 총교수 유명하죠. 총교수의 유명한 주장은 뭐냐면 그 이스타섬 같은 거 예를 들면 결국은 산업화를 하다 보면 나무를 다 이렇게 하고 막 이러고 그 다음 홍수가 나는 거죠. 환경보호를 안 하면서 한다면 박정희 대통령이 다시 한번 떠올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은 산업화를 했잖아요. 근데 동시에 박정희 대통령은 식목일, 나무 심기, 그린벨트 말해서 못합니다. 같이 했어요. 이런 지도자가 전 세계 경제 개발과 환경보호를 같이 한 전 세계 지도자가 몇 명이나 돼요.
이거를 김대중, 김영삼, 아, 김영삼은 아니다. 김대중, 예? 반쪽 노무현, 예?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도 예외가 아니에요. 예? 확실하게 내놓고 반대를 못했어. 그리고 이제 이 문천식까지 그린벨트. 얘들아, 예, 당연히 진보 운운하려면 이 그린벨트에 대해서 비판해야 되는데, 예, 비판을 못해. 애들이 그린벨트에 대해서 제대로. 박정희 칭찬해야 되는데 박정희 칭찬도 못해. 그린벨트 하면 박정희 대통령인데 못하고 있어요. 이러면서 니네들이 무슨 진보냐 이거야. 없다. 한국의 진보는 존재하지 않아. 한국의 좌파는 존재하지 않아요. 좌파쇼, 맹꽁이들만 존재해. 네, 좌파 없어요. 진보 없고 자유주의자도 없어. 4.15 부정선거를 인정하면 그때부터 인들아는 뭐 좌파다, 자유다, 진보다 이런 거 인정해주고 그때부터 검토해지. 4.15 부정선거를 언급하지 않는 자는 한국에서 좌우를 논할 자격이 없어. 4.15 부정선거를 예, 부정하는 자는 좌우를, 자유, 진보 이런 것들을 논할 자격조차가 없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라들 강조하잖아. 예. 준건아, 잘 들어라. 응? 너는 자유주의자니 뭐니 진보니 좌파. 떠도 자격이 없어. 4.15 부정선거에 대해서 언급을 못하잖아. 예? 넌 자격이 없는 거야. 알겠어? 정신 차려. 넌 그래도 인성이 나쁜 애는 아니잖아. 응? 아무리 이게 이제 현금 입금하면 떠드는 애라지만 넌 생경이니까 이 나라 인정해. 예. 쟤는 현금 입금해야지 움직이는 애니까 이해는 간다.